칠칠사구 번님의 인성정보 살펴볼게요. 삼천백이십 원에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인성정보 비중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전문가님이 보셨을 때 이 종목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이야기 들어볼게요. 오늘 윗꼬리 좀 길게 단 양봉 캔들이네요. 급등했던 좀 이유들도 하나씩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원격 의료.
원격 역시.
예, 그래서 그 종목인데 이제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이지케어텍 어, 기억나는 게 세 개입니다. <laughs> 일단 어, 유비케어 몇 종목이 있는데 일단 중요한 부분은 오늘 기사가 나오면서 움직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걸 뭐 제가 정치적으로 얘기는 할 수 없으니까 뭐 어느 쪽에선 싫어하고 어느 쪽에선 좋아하고 약간 그런 부분이고, 도서상간에서는 아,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장, 단, 장단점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자리에 있지 않고 어디 집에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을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고, 사실 필요로 하는 부분 미래 지향적인 사업이긴 합니다. 대신에 테마주의 조금 영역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회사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대, 대신에 매출액이나 그런 부분 대비는 지금 시가총액으로 보더라도 뭐 높은 건 아니지만 영업이익이 좀 확장이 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 최근 시청자님 매수가에서는 좀 오늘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매수가를 넘질 않았습니다. 하단에서 역배열에서 일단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하면 당연히 매물 물량이 나오고요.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올라갔던 자리에서 떨어졌던 구간이 삼천백 원대입니다. 그러니까 뭐 일주일이 걸릴지 이주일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역배열 상태에서 올린 거기 때문에 그런데 어, 어찌됐든 향후에 미래, 미래 지향적인 사업이고 분명히 얘기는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게 만약에 뭐 의료 쪽에서 백 퍼센트 이제 받아들여서 어떤 상황이 되면 프로그램이나 뭐 여러 가지 조제나 제약 쪽에 관련된 원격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포함될 가능성이 높고요. 현재 구간에서 삼천백 원이 돌파하면 일단 일 차 목표가를 삼천사백 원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삼천오백 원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혹시라도 장대 양봉이 나왔던 위치가 겹치는 데가 많아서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사백오십 원대를 말씀드리고, 만약에 추가로 상승하게 되면 어, 위에 상단 구간인 삼천육백 원대를 말씀드리는데, 중요한 부분은 일단 거래량이 들어오긴 했지만 아직 역배열이기 때문에 좀 흔들면서 올릴 수도 있고 어, 재료 노출이 어느 정도 되고 또 그 재료가 확정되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하락했을 때는 이천오백 원은 어, 이탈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전체 추세에서는 박스권으로 지금 넘어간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 이백사십 선하고 백이십 선 형태가 아직 종목이 완전히 수렴되는 형태가 아니니까 일, 이 주 동안의 움직임 보시면서 잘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일, 이 주 동안의 움직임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삼천백 원 돌파하면 삼천사백 원을 일 차적인 목표가로 얘기해 주셨습니다. 역배열이기 때문에 흔들리면서 갈 거다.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